빠져나가는 길이 있지 않습니까?
예.
자, 폭풍!
자,
자, 폭풍
없이, 이빨 없이, 저글링을 엉켜 만들어!
야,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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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탱크, 1.4, 탱크 1.4!
탱크 빠지마, 탱크 빠지마!
Vessel!
네.
Vessel! Vessel 떨어졌어요!
자, 이거 끌어줘야 돼요.
오!
머리 다 잡아야 돼요.
자, 홍진호는 더 병력이 없습니까? 런커 없습니다!
아, 야, 지금 한번 긁어야죠.
홍진호 런커
야, 메딕이 안 붙었을 때 머리 제대로 긁긴 했어요.
예, 진짜 좋은 타이밍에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탱크가 예, 전방에 서 있을 때 lurker들이 burrow해주면서 탱크를 굉장히 잘 막아주기 때문에 지금
이 발마도, 예. 예.
네.
이런 장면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야, 요즘에 누가 이런 식으로 힘싸움에서 그냥 폭풍 같은 이런 힘싸움으로 테란의 병력을 저지시킵니까?
그렇죠.
하이브 빨리 가서 defiler 먹고 Dark Swarm 뿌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홍진호 선수 그렇지가 않습니다.
Defiler를 기다리죠. 이게 바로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이게 바로 홍진호의 폭풍 아니겠습니까?
예, 소위 그 항상 문제였던 그런 갑작스러운, 갑작스러운 그런 급습에 예, 견제에 네, 지금
자, 다시 한번 홍진호!
저
충분히
홍진호! 홍진호, 홍진호, 저글링이 다
와! 야! 누가 이렇게 합니까 누가?
이게 Defiler 없이 말이 됩니까, 이게?
야, defiler 나오기 전에 정말 힘들어 보였는데, 야, lurker로 저 defiler
그렇죠! Defiler!
예.
나왔어요.